안녕하세요. 인디게임 개발 이야기입니다. 지난 첫 번째 영상에서는 정말 기본적인 공격과 콤보 정도만 만들었죠. 벌써 이 주가 지났고 꽤 많은 진행이 이루어졌습니다. 우선 적 캐릭터의 공격을 추가했습니다. 플레이어 기준으로 만들어진 공격 기능들을 적에게 적용하도록 확장했습니다. 그리고 공격 기능을 넣었으니까 적 스스로 판단하고 이동해서 공격하도록 만들어야겠죠. 네, 에이아이를 만들어야 합니다. 이번에도 marketplace를 살펴보고 심플하고 괜찮아 보이는 어, General 에이아이 Framework라는 asset을 구입해서 적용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marketplace에서 구입해서 사용하면 시간이 절약될 때가 있으니까 뭔가 필요할 땐 먼저 살펴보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적 캐릭터가 주인공을 따라오도록 만들었습니다. 공격도 하도록 만들어야겠죠? 음, 방향전환에 문제가 있네요. 자, 문제가 해결됐습니다. 어, 예, 사실은 아직 다양한 문제가 남아있답니다. 뭐 같이 죽는 문제, 맞는 동작 중에 이동하는 문제, 공격 방향 문제 등등 문제가 엄청 많습니다. 네, 뭐 나중에 천천히 손보기로 하였습니다. 언리얼 엔진 마켓플레이스에서는 매달 무료 asset을 받을 수 있는데요. 이번 달에 마침 구르기 애니메이션이 무료로 나와서 제 게임에 적용해 보기로 했습니다. 이런저런 설정과 작업을 거친 후 적용시켰습니다. 네, 구르기 기능도 손을 좀 봐야겠네요. 아무래도 액션 게임이다 보니 애니메이션과 전투 그리고 에이아이 부분이 꽤 어려운 것 같습니다. 기분 전환 삼아 쉬운 작업을 하기로 했습니다. 체력을 숫자로만 잠깐 표시하고 있었는데 너무 불편해서 간단히 체력바를 넣었고 게임을 일시적으로 멈추고 메뉴를 보여주는 기능도 넣어봤습니다. 테스트할 때마다 적을 다 잡으면 다시 시작해야 돼서 적을 계속 spawn시키는 기능을 넣기로 했습니다. 이렇게 되면 무엇을 spawn시킬지, 얼마나 spawn시킬지를 결정해야 하는 작업도 해야 합니다. 네, 개발이라는 것이 뭐 하나 넣으려고 하면은 생각할 게 너무 많습니다. 일단 맵의 네 귀퉁이에서 가능한 몰래 spawn시키기로 하고 적 종류와 양도 데이터 테이블로 설정하기로 하였습니다. 네, 잘 작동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동안 공격할 때 방향을 적에게 향하도록 하는 것이 어려웠습니다. 이런 quarter view나 top view의 시점에서 카메라를 자유롭게 회전시킬 경우 키보드의 방향키만으로는 플레이어가 캐릭터를 원하는 방향으로 조종하기가 어려워집니다.
예, 키보드는 팔 방향으로밖에 안 되죠. 그래서 보통 캐릭터의 공격 방향도 마우스를 활용하도록 하는 게임이 많습니다. 마우스가 그만큼 좋은 입력 도구이지만 게임패드를 사용해야 할 경우 조작의 차이가 올 수 있습니다. 네, 지난번 영상에서 구입한 액션 targeting 시스템 asset을 사용해야 할 부분인 것 같습니다. 주인공이 공격할 때 적절하게 앞에 보이는 적을 targeting하여 바라보도록 자동으로 회전시켜주면 공격 방향을 세밀하게 조정할 필요가 없어집니다. 제가 원하는 부분에 약간의 수정을 거쳐서 적용시켜 보았습니다. 네, 이제서야 아주 아주 기본적인 게임 틀이 갖춰졌습니다. 이제 제가 생각한 아이디어를 넣어야 할 시간인 것 같습니다. 이번 프로토타입에서 제가 생각한 아이디어는 어, 간단히 말하면 캐릭터 빌딩 액션 게임입니다. 카드 게임에서 카드를 모아 deck을 만들듯이 여러가지 기능과 능력을 모아 캐릭터를 취향껏 build해 나가는 액션 게임을 테스트해보고 싶었습니다. 매우 특별한 아이디어는 아닐 수 있겠지만 잘 만들면 재미있겠다 싶었습니다. 네, 첫 단계로 주인공에게 일종의 buff 같은 효과를 추가하는 기능을 만들고 화면 상단에 표시하도록 해주었습니다. 어, 공격력 buff 같은 것이 제대로 적용되는지 확인하기 편하도록 피해량을 표시하였습니다. 자, 그럼 플레이어가 이런 buff 효과를 획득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아, 저는 이 buff 효과를 perk이라고 부르는데요. perk을 획득하는 화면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네, 무작위로 선택된 세 개의 보상을 화면에 표시하고 하나를 선택해 적용하도록 만들었습니다. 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개발 진행이 많이 이루어져서 뿌듯하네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다시.
택배가 왔습니다.
아마존에서 주문한 타임 타이머가 삼 주 만에 도착했습니다. 어, 한 시간까지 알람을 설정할 수 있는 타이머인데요. 남아있는 시간을 시각적으로 바로 보여줍니다. 예, 앱으로 미리 사용해 봤었는데 저의 생산성 향상에 큰 도움이 돼서 구입을 했습니다. 네, 그럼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으로 뵙겠습니다.